하나님 앞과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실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 그가 나타나실 것과 그의 나라를 두고 엄히 명하노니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범사에 오래 참음과 가르침으로 경책하며 경계하며 권하라. 아멘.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하나님은 성삼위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구원으로 능력으로 역사하고 계십니다. 오늘 우리 가정 가문 바로 이 시공간을 초월하여 보호자의 축복으로 또 오늘 또 하나님께서 천군천사를 보내주시고 모든 흑암 권세를 결박시켜 주시며 오늘 또 최고의 임마누엘로 원네스로 또 하나님 이들로 축복하고 계신 줄 믿습니다. 이제 더위도 한풀 꺾였습니다. 우리 <clears throat> 태풍이 대한민국 이번에 지만 경상도 쪽으로 오늘은 그동안 계속 비만 오다가 오늘은 좀 날씨가 맑았습니다. 하나님은 지금 온 세상을 다스리고 계십니다. 눈에 보이는 것과 보이지 않는 것 다 하나님이 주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너는 말씀을 항상 전파라 이런 제목입니다. 특별히 오늘 바울이 의미심장하게 지금 그 바울의 가장 신임받는 제자 디모데에게 이렇게 바로 이 명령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과, 우리 인간은 하나님 앞에서 어떤 인간도 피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앞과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실 그리스도 이렇게 합니다. 우리가 정말로 우리는 이 땅에 지금 살아있는 사람들과 76억의 인구가 있죠. 또 이미 우리가 이 죽은 사람들 인구가 다 알 수는 없어요. 죽은 사람이 지금 얼마나 많이 죽었는지 알 수 없지만은 죽은 자와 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그리스도 바로 이 심판하실 그리스도라고 나오고 있습니다. 심판하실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 자, 우리는 결국은 모든 인간은 뭐 어떤 인간이든 예수 그리스도 앞에 심판대 앞에 서게 될 것입니다. 불신자는 바로 이러하니 심판을 받되 또 이러니 예수 믿지 않는 것은 뭐 말할 것도 없거니와 또 이 땅에 살았던 모든 것도 다 이 심판을 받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 신자들의 심판은요, 상급의 심판이라고 보면 될 수 있습니다. 상급의 심판. 우리는 멸망의 심판이 아니고 이제 하늘나라에서 우리가 이 상급이 주어지기 때문에 우리는 그 상급이 진짜 상급이죠. 면류관과 여러 가지 우리는 상급이 천국에서 주어질 것인데 그때 상이 진짜 상이에요. 지금 이 지상에서 우리가 받는 상은요, 영원하지 않습니다. 뭐 금메달이 됐건 뭐는 우리가 이 어떤 상이 됐건. 자, 그래서 우리는 이러니 하나님 앞에 이제 이 서게 되는데 하나님 앞에서 또 이 예수 그리스도 심판을 받게 되고 또 그가 나타나실 것과 그가 나타나실 바로 예수님이 재림을 말하죠. 재림. 자, 여러분들 사람들은 지금 이 잘못된 재림 그 논자에 의해서 이 재림 신앙이 훼손됐습니다. 우리의 이러한 신앙은 재림 신앙을 가져야 됩니다. 그래서 영어로 말하면은 영어인가 그 히브리어로 헬라어로 마라나타 신앙을 가지고 우리는 살아야 합니다. 다시 오실 그리스도. 우리 진정으로 우리가 이 예수님이 다시 오신다고 약속했어요. 재림주로 오시겠다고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여기에 우리가 총 관심을 가져야 되는데 사람들이 지금 이 재림 얘기하면은 신비주의, 말세, 종말론주의자 이렇게 얘기하기 때문에 재림 얘기를 함부로 못합니다. 그게 다 사단이 그렇게 만들어놔 보죠. 좋은 건 다 말하지 못하도록 사단이 이렇게도. 그래서 우리는 이 예수 그리스도가 나타나시면은 재림주로 오신다는 얘기고 말세가 된다는 얘기고 세상 끝이 되는 것이고 오늘 심판주로 예수님이 그때 온 인류를 심판하실 것입니다. 불신자뿐만 아니라 지금까지 죽은 자들 전부 다, 또 살아있는 자, 지금까지 살아있는, 그때까지 살아있는 자 모든 인간을 바로 심판하신다고 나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그의 나라를 두고 엄히 명하노니 했습니다. 그의 나라, 바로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하나님 나라는 구원받을 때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죠. 바로 하나님 나라가 천국이 이루어진 것이다. 그리고 오늘은 이제 바로 이 또 진짜 천국이 있지 않습니까? 여기가 하나님의 나라죠. 자, 우리는 또 현실 속에서 하나님의 나라, 복음이 전파되고 이 하나님이 바로 이 구원받게 되면은 이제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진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은 40일 동안 가장 중요한 시간에 하나님 나라의 일에 대해서 말씀하셨어요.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니라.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셨어요. 자, 우리는 그래서 이 천국 이러하니 확장 사업을 말하냐. 우리가 이 전도 선교, 지금 말하면 237 치유 서밋. 자, 이와 같이 너는 말씀을 전파라. 말씀을 전파라. 하나님의 말씀은 오늘 이 우주 만물을 다 창조하신 말씀이에요. 그러죠? 하나님 빛이 있으라 하심에 빛이 있었고, 오늘 이 매일매일 하루하루 바로 이 우주와 모든 걸 창조하신 거예요, 사실상. 그러니까 지금 하나님이 창조 세계에서 우리가 살면서 이 지구도 사실상 가깝다면 가깝고 멀다면 멀고 지구가 그렇지 않습니까? 지금 이 뉴질랜드는 지금 비행기로 11시간, 12시간 이 거리인데 사실상 가까운 거리는 아니죠. 그렇지만 또 가까운 거리예요. 여러분들 우리가 지금 어떻게 이렇게 먼 거리에 직접 생방송으로 여러분들 얼굴을 보고 또 이렇게 설교를 할 수 있답니까? 참 신기하고도 놀라운 일이죠. 여러분들 과거 우리 지난 과거에 생각하면은 꿈에도 우리가 이런 거는 이런 이 세계가 우리가 생각도 못한 것이 아닙니까? 우리 어렸을 때는 감히 우리가 핸드폰도 생각 못했는데 지금 이렇게 동영상으로 우리가 이 가정예배를 듣는다는 걸 참 신기합니다. 저는. 예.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을 모르겠는데 이런 이 가정예배가 사실상 우리에게는 가장 큰 축복이라는 사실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지금 이와 같이 말씀을 전파라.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특별히 하나님께서 만물의 영장으로 인간을 창조해서 인간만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했습니다. 자, 나중에 나오겠죠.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힘쓰라 했어요. 말씀 운동을 전파하면서 항상 힘쓰라. 또 범사에 오래 참음과 가르침, 오래 참으라 했습니다. 또 가르침으로 경책하며 경계하며 권하라.
왜 이렇게 얘기했겠어요? 이것은 디모데후서 3장에 말세에 일어난 일들을 지금 얘기하면서 이제 이 말씀 운동을 펴야 되는 걸 얘기한 것입니다. 마태복음 24장 14절에 무슨 말씀이 나오냐 하면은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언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리야 끝이 오리라. 말세 종말장, 마태복음 24장 종말장이에요. 예수님이 재림 직전에, 재림하기 전에 어떤 일이 세상에 일어나는가 그런 것을 얘기했어요. 그래서 누가복음 21장에 11절에 보면은 곳곳에 큰 지진과 기근과 전염병이 있겠고 또 무서운 일과 하늘로부터 큰 징조들이 있으리라. 이렇게 이 마태복음, 누가복음, 마가복음 전부 다 이런 예수님의 이 종말에 어떤 일이 일어난다는 것을 얘기해 놨습니다. 오늘 이 디모데후서 4장 앞서 디모데후서 3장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르니 사람들은 자기를 사랑하며, 창세기 3장 문제죠. 자기밖에 모르는 것이죠. 자기 바로 이가 하나님이 된 거예요. 그래서 자기에 안 맞으면 다 틀리고, 자기 바로 주장, 자기 이런 자기 자랑 뭐 쭉 나오죠. 자기를 사랑하며 자기밖에 모르는 이것이 얼마나 고통. 창세기 3장. 돈을 사랑하며 자기를 사랑하면서 돈을 사랑한다 했습니다. 돈을 사랑함이 일만악의 뿌리가 되나니 디모데전서 6장 10절. 자랑하며 이게 바로 이 자랑도, 자랑 왜 이렇게 고통입니까? 자기 일하니 <clears throat> 교만하며, 교만은 무서운 것이죠. 하나님도 바로 이 무시하는, 대적하는 것입니다. 교만은 대적이죠. 하나님을 대적하고 또 사람을 무시하며 교만하며 비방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하지 아니하며 거룩하지 아니하며 무정하며 원통함을 풀지 아니하며 모함하며 절제하지 못하며 사나우며 선한 것을 좋아하지 아니하며 배신하며 조급하며 자만하며 쾌락을 사랑하기를 하나님 사랑보다 더하며 경건의 모양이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부인하는 자니 이 같은 자들에게서 네가 돌아서라. 자, 예, 말세에 고통한 때가 이른다 했어요. 여러분, 고통이라는 것은 우리가 손에 가시 하나만 들어가도 어찌합니까? 그 굉장히 사실상 신경 많이 써야 되잖아요. 또 우리가 이런 외부 상처 받지만 내부에 또 이런 우리 속에 상처가 나면 어떻습니까? 위나 장이나 이게 굉장히 고통이 될 수가 있죠. 그런데 눈에 안 보이는 이러한 고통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건 사단의 통로요. 인간을 마지막에 바로 이 고통 속으로 우리 인간을 몰고 간다는 얘기입니다. 사단이 주는 이러한 속임수에 빠져서 사람들이 고통하게 됩니다. 얼른 보면 바로 이것이 무엇이 바로 이 사단이 주는 것이냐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그래서 우리가 이 말씀을 우리가 항상 전파하라는 것입니다. 지금 말씀 운동이 안 되면은 이 세상은 전부 다 흑암에 빠집니다. 이 지금 왜 코로나가 바로 전 세계에 이렇게 확산되어 있겠어요? 더 이상 이 재앙 가운데 빠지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막으신 거예요. 지금 이게 3단체 또 이런 모든 나라의 우상 종교가 완전히 다 장악하고 있습니다. 모든 무속, 역술, 철학가, 또 주술사, 기운동, 요가운동, 초능력운동, 명상운동, 이 앞전에 얘기했죠. 명상운동이 지금 전 세계를 사로잡았어요. 지금 이와 같이 이단 사이비 종교들이 전 세계를 사로잡고 있어요. 현장 지금 뭐 이런 뉴질랜드는 살기 좋다고 하는데 공기 좋고, 예? 그렇지만 지금 이런 흑암의 세력들이 영적인 세계, 이런 세계에 이런 일들이 벌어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더군다나 교권의 세력들, 복음 전하면은 바로 이 복음을 막는 역할을 하는 바로 이 바리새인들, 그 중세교회, 이런 오늘날 이 정통파란 이 기독교가 복음을 자꾸만 막지 않습니까? 이단 누명을 세웠고 또 이 복음을 못 전하게 하고, 이 어쩌면 사단이 이 사단이 활동하는 것은 비슷해요, 지금도. 자, 그래서 우리는 이 요한계시록 12장에 보면요, 말세 영계 혼란이 일어난다 했습니다. 전번에 읽었죠. 이 바로 이 사단이 또 천사들이 이 싸움이 벌어졌는데 이 사단의 세력들이 쫓겨났습니다. 지상에 쫓겨나서 바로 이 그 세력을 갖다가 어떻게 얘기합니까? 옛뱀, 큰 용이라고도 사단이라는 옛뱀, 큰 용이라고 사단이라고 온천을 꿰는 자라. 그 자기 있을 걸 바로 자기가 얼마 있지 못할 것을 알고 자기 때가 얼마 있지 않은 것을 알고는 지상에 내려왔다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온 인류를 같이 멸망시킨 것입니다. 아주 나쁜 존재죠. 예.
자, 이래서 영계 혼란이 일어났네. 영계 혼란. 사단이 오늘 우는 사자같이 삼킬 자를 찾고 있고, 이 세상 풍속을 쫓게 만들고, 공중의 권세한 자를 잡고, 이 세상 신이라고 있습니다. 임금이라고 있습니다. 또 뭐라고 나왔습니까? 에베소 6장 12절은 정사와 권세 어둠의 세상 중하다. 지금 정치인들 사단이 다 장악하고 있습니다. 탈레반, 오늘 지금 아프가니스탄 거기 소식 압니까? 공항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지금 탈출하고 이 지옥 같은 그것을 알기 때문에 탈출한 거예요. 네? 탈레반 이 아프가니스탄의 이 세력들이 어떤 전쟁이 아니니까 막 비행기 이 밑에 자꾸 가다가 떨어져갖고 죽은 경우도 있고, 필사적으로 지금 탈출하려는 것이 뭡니까? 아주 무자비하게 사람을 죽이니까 살아남으려고 한 거 아니에요, 사실상. 자, 우리나라에도 오늘 391명이 왔습니다. 그 나라에서, 아프가니스탄에서 한국을 도왔던 사람들 우선적으로 인도적으로, 그리고 한국에 있는 490 몇 명 지금 아프가니스탄에 있습니다. 이번에 오늘 오는 중에 391명 중에 어린아이가 100명이에요. 예. 자, 이런 일은 좋은 일이죠. 자, 이와 같이 지금 전 세계는 정치인이 악한 영을 받고 이렇게 사람들을 비참하게 죽이는 지금 일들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라고 하십니까? 우리의 씨름은 이런 육신적인 지금 정치인들 우리 대통령 선거 내년에 있기 때문에 얼마나 서로 여야가 싸운지 모릅니다. 싸운 거 보면 전부 다 약점들을 집어내갖고 잘못한 거 전에 바로 이런 또 숨어있는 거 부동산이나 등등의 그것을 아주 온통 그것을 잡아내는 것만 바로 집중해서 지금 여야가 싸우고 있어요. 나라야 죽든 말든 국민들이 죽든 말든 지금 코로나 시대에 너무나 힘들어 어려운데 정치를 보면은 사람들이 실망을 많이 하죠. 정사, 이 사단이 정치인을 붙잡으면요 그 나라가 불행해집니다. 그러죠. 사울왕 보세요. 이 사단이 들어가 악신이 들어가니까 이 귀신 들려갖고 정치를 하는데 얼마나 이 백성들 특별히 이런 복음 가진 사람 종들을 죽이고 선지자를 죽이고 막 핍박했던 때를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로마 시대 때 열 황제가 기독교인들을 얼마나 핍박했습니까? 250년 동안 핍박을 했어요. 자, 이 정사와 우리의 씨름은 뭐예요? 정사와 권세와 이 어둠의 세상 중하지 않을 거야. 종교들 말하죠. 하늘에 있는 악한 영들 대함이라.
분명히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자, 영원히 변하지 않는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우리는 답을 찾아야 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 우리 인간은 살게 됩니다. 하나님 말씀을 들어야 살아요. 여러분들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으면 인간이 살 수가 없어요. 이사야 40장 8절에 풀은 마르고 꽃은 시나 나 여호와의 말씀 영영히 서리라. 이사야 55장 3절에 너희는 귀를 기울이고 내게 나와 들으라. 그리하면 너희 영혼이 살리라. 히브리서 4장 12절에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다. 좌우에 나선 어떤 검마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사람의 마음과 뜻을 감찰하는. 이렇지 하나님 말씀은 엄청난 이러하니 사람을 살리는 말씀입니다. 자, 그런데 사람을 죽이는 말씀이 뭐예요? 율법, 신비, 바로 인본주의, 기독교의 3대 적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믿으면 분명히 역사가 일어납니다. 마태복음 8장 5절 13절 백부장이 자기 하인이 몹시 고통받아 죽게 되는데, 백부장은 우리 군인 계급이거든요. 굉장히 중대장 이상인데 자기 종이 너무나 이 고통에서 죽어가는 이 사람을 살려달라고 예수님께 갔습니다. 예수님이 내가 가겠다 하니까 백부장 뭐라 했어요? 주여, 우리 집에 온 것을 감당치 못하겠나이다. 나도 내 수하에 뭐 명령시키면 다 이렇게 하는데 예수님 말씀만 하옵소서, 말씀만 하옵소서. 그러니까 이 백부장이 그걸 믿었습니다. 그런데 그 믿었고 집에 오니까 그 종이 깨끗이 치료받았어요. 자, 이와 같이 말씀만 믿었는데도 이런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그 백부장이 가만히 생각했어요. 언제 어느쯤에 나섰냐 물어보니까 예수님이 내 믿음대로 될지어다. 이 시가 똑같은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자, 우리는 이와 같이 말씀을 믿으면은 역사가 일어납니다. 여러분들 누가복음 1장 37절에도 38절에 오니까 대저 하나님의 모든 말씀 능하지 못하심이 없느니라 하니까 마리아가 뭐니까 계집종이 말씀대로 이루어지다. 말씀을 믿으면 분명히 역사가 일어나요. 여러분들 말씀을 드려야 되겠지만은 또 말씀을 믿어야 돼요. 오늘 누가복음 5장 4절에 5절에 보면 베드로가 밤이 맞도록 바다에서 그물을 내렸지만은 고기 한 마리를 잡지 못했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나타나서 뭐라 했습니까? 배 오른편에 그물을 던지라 하니까 깊은 데로 와서 배 오른편에 던지라.
고기가, 큰 고기가 153마리나 그물에 걸려서 그물이 찢어지게 옆에 있는 배들까지 불러서 바로 이 고기를, 그리고 베드로와 주여 내가 이 죄인으로서이다 이런 고백을 합니다. 말씀대로 되어진다는 것을 우리는 잘 안 믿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또 체험하게 되면 능력이 나타나죠. 능력이 사람이 되죠. 출애굽기 5장에 바로 이 모세가 하나님 말씀을 이제 처음에는 확신을 가지지 않았어요. 또 하나님의 이 말씀을 가서 내 백성을 이끌어내라. 또 이런 장로들에게 말하고 또 바로 왕에 가서 얘기해라. 하니까 모세가 핑계를 댔어요. 나는 못 갑니다. 내가 누구 간데 바로 왕에게 가겠습니까? 그리고 나는 입이 뻣뻣합니다. 말도 못하고 뭐 어쩌고 오만 핑계를 다 댔어요. 하나님이 말씀 주니까. 그런데 모세가 출애굽기 5장에서 12장 46절까지 10가지 기적이 나잖아요. 이제 한 번 가서 하나님 말씀대로 이렇게 현장에서 체험을 하니까 담대히 없어요, 나중에. 그래서 담대히 말씀을 가지고 이제 그 능력의 사람들이, 지팡이 하나 능력의 사람들이에요. 에스겔 37장에는 에스겔은 마른 뼈다귀 같은 이런 이 에스겔 골짜기의 뼈다귀들이 말씀을 대언하니까 이 뼈다귀들이 살았고 극히 큰 군대가 됐다 했어요. 이 체험을 하고 에스겔은 엄청난 바로 힘을, 능력의 사람이 된 것입니다. 사도행전 1장 8절 그 초대교회 위험하고 정말로 이 죽음이 뭐 이런 초대교회 때 신앙생활이 얼마나 힘들습니까? 나라의 법으로 또 종교법으로 이렇게 하기 때문에. 그런데 거기에 예수님이 뭐라고 했습니까? 너희는 몇 날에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라 이렇게 말씀하시고 오직 성령이 너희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자, 사도행전 1장 8절 우리 소명 시작. 소명 시작. 사도행전 1장 8절 시작. 오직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너희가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아이고, 우리 소명이 대단하시네. 자, 이 사도행전 1장 8절이 어마어마한 바로 이 체험을 하니까 사람들이 다 능력의 사람이 됐어요. 성령 충만을 받으니까 이 사람들이 바로 이 담대한 사람이 됐어요. 자, 그래서 우리는 영적인 이 세계를 알아야 되겠죠. 영적인 세계. 지금 우리가 보는 세계, 하늘과 지금 우주와 이런 이 세계가 영적인 세계는 시공간을 초월합니다. 시간과 공간의 바로 이 그런 개념이 아닙니다. 어마어마한 이러한 무한한 세계를 말하죠. 영적인 세계가 있어요. 분명히 하나님이 계시고 우리 모든 구원받은 사람들이 또 가는 천국이 있어요. 영적인 세계는 어마어마한 시간과 공간을 초월해서 있는 세계를 말합니다. 분명히 있어요. 소명이. 그리고 영적인 존재도 있어요. 우리는 하나님과 성삼위 하나님과 천사들, 사단, 악령, 또 우리 인간이 영적인 존재입니다. 영적인 문제가 이미 우리는 창세기 3장부터 시작돼서 인간을 바로 계속해서 실패하게 만들고 재앙 가운데 빠지게 만들고 정신 돌게 만들고 싸우게 만들고 범죄하게 만들고 우리를 죽이고 멸망시키는 이런 사단, 마귀, 귀신, 악령, 흑암 세력이 분명히 존재하고 있습니다. 이 땅에 바로 이 모든 문제의 근원입니다. 자, 영적인 축복도 알아야 되겠죠. 영적인 축복. 근데 예수 믿으면 소명이 어떻게 되죠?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어떻게 돼요?
되는 거예요.
예수님 영접하면 어떻게 돼요?
하나님 자녀.
하나님의 자녀. 맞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의 신분이 완전히 바뀌어졌어요. 이제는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이 말이에요. 하나님이 우리를 항상 함께 하시는 축복을 누릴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천사들이 우리를 보호하고 지키고, 오늘 기도 취업했어요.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싸우신다 했습니다. 하나님을 이길 사람 있어요? 힘으로 하나님을 이길 사람 있어요? 지식으로 하나님을 이길 사람 있어요? 능력으로? 하나님을 이길 수가 없어요. 하나님이 싸워주신다 아니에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제일 무서운 말이 뭡니까? 하나님이 바로 나와 함께 하신다. 하나님이 나를 위해 싸워주신다. 우리는 싸울 필요 없어. 사람과 싸울 필요 없어. 친구와 소명이 친구들과 싸울 필요 없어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니까 하나님이 싸워주실 것이다. 이렇게 믿음 가져요. 그러면 하나님이 바로 반드시 승리하게 하실 것입니다. 그래서 창세기 1장 27절에 하나님의 형상대로 인간을 지음받았기 때문에 복을 주었다 했습니다. 그리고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여 땅을 정복한 바다의 물고기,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하나님이 이렇게 선포를 하셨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만물의 영장, 만물의 영장으로 인간을 하나님께서 축복하셨다 이 말이에요.
자, 그래서 하나님께 우리가 예배하고 말씀 받고 기도하고 우리가 찬양하고 또 헌금하고 우리가 이 포럼하고 이러한 것이 엄청난 이러한 역사가 납니다. 성사 하나님의 축복이, 성삼위 하나님 축복이, 보좌의 축복이, 모든 흑암 권세가 무너지는 축복이 분명히 우리에게 시공간을 초월하는 축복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오늘 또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서 237 나라 5천 종족을 살리고 치유, 서밋, 이러한 이 축복을 누리도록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셨고 소명이를 부르신 줄 믿습니다. 우리 시온이를 또 부르신 줄 믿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너는 말씀을 항상 전파하라. 지금 이 땅에는 하나님 말씀을 또 전파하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기 때문에 지금 전 세계는 위기 가운데, 재앙 가운데 빠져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이런 이 재앙 가운데 있는 세상을 살리고 또 고통받고 사는 세상을 치유하며 또 영계의 혼란, 이러한 이 악한 영들이 사단마귀 귀신이 온 세상에 지금 우리를 하나님께서 이렇게 멸망받도록 우리를 싸우고 분쟁하고 다투고 우리를 불신앙과 원망과 실패하고 낙심하게 만듭니다. 하나님 저희들에게 오직 그리스도 언약 붙잡게 하옵소서. 하나님 나라 이루게 하시고 오직 성령의 충만함으로 살게 도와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로 감사하며 기도합나이다. 아멘.